하나 더 찍겠습니다. 고개 조금만 더 돌려주시겠어요?
이번 작업은 코로나의 지층이라는 제목인데요. 코로나라는 게 사실 제가 아는 한에서는 역사 이래 전 지구가 예외 없이 겪는 첫 번째 사건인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그런 크기에 비견될 만한 사건이 어떤 게 있나라고 생각해 봤을 때 저는 공룡의 멸종을 유발했다고 알려진 그 큰 운석의 충돌이 떠올랐는데요. 그때 지구에 충돌한 운석은 지구 전 지역에 걸쳐서 같은 종류의 지층을 남겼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똑같이 전 지구에 예외 없이 영향을 미친 이 코로나도 그런 어떤 지질학적인 지층은 아니더라도 우리에게 어떤 지층의 흔적을 남겨놓지 않을까? 그렇다면 그걸 좀 들어봐야 되겠다. 이제 곧 리모델링을 앞두고 있는 온천탕이라는 목욕탕을 처음 봤을 때 그 타일에 반사되는 빛들이 너무 매력적이었어요. 여기에서 사진 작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했는데 마침 그 50년 가까운 역사를 뒤로 하고 이제 그 모습을 더 이상 남겨두지 않을 그 온천탕도 이번 작업을 통해서 하나의 작은 지층으로 기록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, 그렇다면 이 공간에서 촬영을 하고 모델들이 온다면 개인적으로 모델들의 얼굴을 강조 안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재미있는 아이템으로 추가했던 것이 때밀이 타올을 가공해서 만든 마스크였죠. 어른들은 코로나가 불편하고 어색하게 다가온다면 어린아이들은 불편하고 어색하다, 기존의 내 방식과 다르다라는 걸 떠나서 그냥 자기가 맞닥뜨리는 새로운 상황 중에 하나거든요. 어떤 상황이냐면은 마스크를 안 쓰면 불안해해요. 그리고 낯선 곳에 가면 호기심을 가지고 먼저 접근하는 게 아니라 우선 물러서게 훈련받죠. 그럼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그 시대의 사고방식은 어떤 걸까? 어린 시절에 한참 사고방식을 결정하고 영향을 많이 받는 그 시기를 코로나를 통해서 겪은 아이들은 새로운 것, 낯선 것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지금의 우리와 다를 수 있겠다. 정말로 그 아이들에게 하나의 지층이 남겠구나라는 생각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.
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셨던 게 멈추니까 보이는 것들이 있다. 그게 다들 달려가고 있을 때 나만 멈추면 무섭고 불안하잖아요. 그런데 반강제적으로 다 멈추어 버린 거잖아. 그러니까 어떤 불안함도 없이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그 순간을 보낼 수 있었는데, 그렇게 멈추어 보니까 자기는 그 이전에 열심히 달리고 바쁘게 살고 치열하게 지내던 것이 알고 보니 그게 내 속도가 아니었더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일단 멈추어 보니 내 속도가 어떤 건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됐고, 또 몇 분은 거기에서 자신의 속도를 찾았고, 그러면서 코로나가 끝나도 예전과 같이 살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들을 몇 분이 해주시는데 그 말씀들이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구현하려고 했던 작업이 약간 숲터널 같은 느낌이거든요. 한 명 한 명의 사람의 이야기고 그 사람의 표정이지만 그게 다 모여 있으면 작은 터널처럼 보여지기를 바랬고, 그 터널을 지나면서 한 번쯤 물어봤으면 좋겠어요. 막연히 코로나는 힘들어, 나는 이 코로나를 이렇게 겪어내고 있어라고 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코로나가 나한테는 어떤 의미지? 우리 가족한테는 어떤 의미지? 나는 코로나를 통해서 뭘 얻고 잃었지? 그런 것들을 한번 자신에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작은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그걸 통해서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. 이 시기를 나만 겪고 있는 게 아니구나. 그래서 힘든 분들은 어떤 연대의 위로 같은 것도 받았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나하고 닮은 사람들이 이렇게 커다란 사진과 선명하게 프린트된 텍스트로 같이 있는 걸 보면서 보통 사람으로 이렇게 같이 어울려 사는 거는 제법 멋있는 일이구나. 나 괜찮은 사람이구나. 그런 감상을 조금 얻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